네. 왜냐면 본인의 체력 소모가 많이 없기 때문에.
아, 여러분. 예, 예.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어, 앓는 소리에 쉽게 속으시면 안 됩니다.
네, 그거는 아니, 댓글로 그, 이제 그 얘기는 이제 안 하겠습니다.
<laughs> 네.
읽은 예옥은 이제 그만 얘기. 저희가 이제 표현이 좀 그래서 그렇지 이게 나쁘게 들으시면 안 됩니다.
아, 그러니까 그 부정적인 의미가 아니고 그만큼 많은 경험을 갖고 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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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정도로 어, 노련미가 있는 선수다.
아, 예, 예, 예.
네, 충분히 이 노련미와 젊은 패기와의 지금 한 판인데, 유영도 선수의 잠깐 앓는 소리에 예, 잠깐 느슨해진 어, 우리 송수환 선수가 어, 그렇게 하면 안 된다.
예. 예. 예.
더 쥐어짜야 된다.
그렇습니다. 예. 아, 속지 마십시다. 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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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요거, 요거 좋은 거 아니에요.
예.
<laughs> 속, 속으면 안 됩니다. 자, 이제 두 번째 판입니다.
다 보고 있습니다. 늦게 잡아도 위에서 잡을 때는 내가 좀 몰려 잡는다고 해도 다 내가 유리한 쪽으로 몰고 가죠. 그래서 다 보고 있기 때문에 절대 거기에 속으면 안 돼요.
그렇죠, 그렇죠. 그럼요. 음.
예.
그러니까 선수들의 액션 하나하나, 소리 하나하나가 전부 다 상대를 어찌 보면 혼란스럽게 만들기 위한 트릭이 될 수도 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예.
예.
대개가 유영도 선수 정도 되면은 내가 이번 판에 뭐를 해야 되겠다 하고 그쪽으로 유도를 해서 잡아요, 자세를.
음, 자, 먼저 들려주기!
일어서야 돼요.
자!
유영도 선수 일어서야 돼요. 일어서야 됩니다.
안다리! 그러나! 송수환이 일 대 일.
일어서지 못했습니다. 네.
야.
송수환 선수는 잘했어요. 잘했고.